어, <laughs> 맞아, 맞아.
안마의자에 있는
어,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이 초 터치하니까 켜졌어. 신기하다. 어. 아, 쇄골에.
네? 쇄골이에요?
아니, 이나영이 선전할 때는 이게 되게 큰 건 줄 알았어요. <laughs> 내가 쓰니까.
재우가 삼촌만큼 사랑해.
뭐 저희가 이렇게 좀 비교를 해봤는데 사실 여기다 좀 전문가의 의견을 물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왜 궁금한 게 더 풀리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음, 맞아요. 저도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았어요.
맞아요. 저 궁금한 게 많거든요.
<laughs> 네.
네.
오늘 저희가 또 특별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과 전문의이자 또 이분이 유튜버예요.
네. 어, 피알라.
피알람으로 <laughs> 활동하고 계신 김홍석 원장님, 저희가 전화 연결해 볼게요.
<laughs> 어.
피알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목소리 너무 좋으신 거 아니십니까? 네.
아우, 네. 실물이 더 좋아요.
아우, 막 이래.
어, 유튜브 영상 봤는데.
<laughs>
아,
<laughs> 네.
아, 저희가 오늘 그 엘이디 마스크 저희가 리뷰하고 있는데 되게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몇
음.
네.
가지 질문 좀 드릴게요.
음.
네.
뭐 엘이디 마스크 원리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라이트잖아요, 라이트.
네.
네네.
빛의 특정 파장이 이제 어떤 세포의 활성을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세포의 대사를 활성화시켜주면 세포가 재생도 하게 되고 건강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염증이 있던 것들도 좀 줄여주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오게끔 이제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파장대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좀 더 효과를 보는 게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이용을 해서 기본적으로 색소에 좀 좋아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피부 전체적인 염증도 좀 줄여주기도 하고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끔 해주는 거죠.
아, 음, 음,
아, 그러면은 이게 파장마다 하는 역할이 다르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뭐 파장은 잘 모르겠고 빛이 색깔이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
아,
빨간 거, 파란 거, 핑크
네네.
맞아.
요거마다 정말 효과가 다 다른 거예요?
조금씩 차이가 나죠. 빛은 특별한 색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는.
네네. 그냥 박지, 네.
맞아.
그렇죠.
음.
그 중에 특정한 파장대만 딱 뽑게 되면은 뭐 붉게 나오게 되고, 그 중에 특정한 파장을 뽑게 되면 노랗게 나오고, 그 다음에 파랗게 나오고 하는 게 이제 특정 파장대를 딱 뽑았을 때 특정 색에 따라서 투과도 길이가 조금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빨주노초 파남보를 보면요, 빨간색이 가장 파장이 길어요.
음. 네. 네. 아, 투과율이 다르구나.
보라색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낮거든요.
아.
파장이 낮으면 투과도가 조금 떨어지고요. 파장이 길수록 깊게 들어가요.
오, 그럼 빨주노초 파란보로 기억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네.
음,
그렇죠. 미용기계 보면은 보통 레드 라이트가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탄력 뭐 이런 걸로.
그 나오는 게 그렇죠.
어,
피부 깊은 층까지 이제 통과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살짝 자극을 주고 그걸로 세포의 재생들이나 여러 가지를 활성화시켜주는 개념으로 보통 보고요.
네.
그다음 중간대쯤 보이는 게 이제 한 노란색 파장을 많이 쓰죠.
음.
노란색 파장은 이제 뭐 전반적인 혈관이라든지 이런 색소라든지 이런 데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파장으로 많이 보고 있고요. 파란색 대 파장은 자외선에 좀 가까운 파장이에요.
음.
아,
그래서 보통 포도, 여드름이 있을 때 블루 라이트를 많이 쓰거든요.
맞아요. 그 칫솔 살균기
어,
어.
이런 것도 파란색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파란색이에요. 맞아.
그렇죠.
음,
아, 그리고 이게 홈 케어 제품이 많이 나오는데 피부과에서도 분명히 엘이디를 썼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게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홈 케어 제품과 피부과 엘이디.
네, 집에서 사용을 하는 홈 케어 제품은요, 누구나 사용을 했을 때 절대 문제가 안 생겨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부작용적인 부분들을 더 많이 고려해요. 식약처에서나 이런 걸 허가를 낼 때 누구나 사용을 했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는 거에 더 초점을 둬요. 물론
음.
안전성.
효능도 있어야 되지만 효능, 그렇죠.
아니, 효능보다도 안전성.
홈 케어 제품은 기본적으로 그 안정성에 상당히 강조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강도나 여러 가지 면을 봤을 때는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 만한 범위 내로 약하게 좀 쓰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음. 음.
병원에서 쓰는 건 아무래도 강하게 좀 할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음.
네.
다음에 케어나 이런 부분의 문제를 저희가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그 눈이나 뇌나 목 이런 데 써도 안전해요? 괜찮아요?
음.
아, 피부엔,
갑상선 얘기도 많이 하고 보면.
그러니까요.
음.
아, 피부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물론 이제 아까 뭐 갑상선 같은 경우는 목이 되게 얇잖아요.
네.
네네.
이런 부분들의 경우도 실제로 라이트만으로 자, 그 자극을 주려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길게 해서 누적 용량이 있어야 돼.
네. 음,
물론 이제 블루 라이트 쪽은 자외선이거든요.
네.
네.
너무 오랫동안 쐬거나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피부 손상이나 색소나 이런 것들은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그 너무
아,
하지만
오래라 하심은 몇 분 정도?
보통 회사에서 십오 분, 이십 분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테스트했을 때 거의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걸 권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병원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가장 많이 하긴 해요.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강도의 차이는 확실히 있다 보니까 약 먹을 때 하루에 한 알씩 두 번 먹는 거랑 하루에 두 알을 한 번에 먹는 거랑은 다른 거죠.
네네. 네. 네.
아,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아,
일 강도를 열 번 하느냐, 십 강도를 한 번 하느냐는 사실 다른 문제거든요, 이게.
네네.
홈케어용 엘이디 같은 경우는 약하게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게끔 해서 세포가 계속 자-, 재생하고 활성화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끌고 가는 거죠.
음.
그래서 단기간에는 절대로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러면은 길게 쓰면 효과가 있지만 단기간에는 효과를 절대 볼 수 없을 정도의 약한 정도의 효능이다.
아, 그러면, 어, 어,
그렇죠. 아까 질문했던 것 중에 이제 목이라든지 눈, 뇌 이런 데인데 실제로 그 정도 라이트면 상관이 없는데 눈은 조심하셔야 돼요.
네.
눈이요? 오.
아.
어, 눈은 아무래도 그 라이트가 가깝게 되기 때문에 눈을 뜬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일단 홍채나 눈 안쪽에는 분명 손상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음.
눈을 뜨는 건 좋지 않아요.
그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엘이디 마스크 착용해도 괜찮아요?
어.
어, 상관없죠. 메이크업 중에서 무기자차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냥 기본적으로 반사를 해요. 근데 만약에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엘이디를 하게 되면은 뭐 문제도 없겠지만은 그만큼 반사가 되는 양들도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발랐을 때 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차이가 좀 나겠죠.
어, 음.
사실 클렌징하고 그냥 맨 얼굴에 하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아, 그렇구나.
음.
네.
좀 길게 사용할수록 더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여기 제조사에서 말하는 시간 정도만 사용을 하는 게 베스트예요?
회사에서 얘기해 주는 게 베스트죠.
아.
왜냐면 아무래도 불필요한 양들이 더 조사가 됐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분명히 회사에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굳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는 거고 권장 용량만 사용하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아, 근데 고가 제품이랑 뭐 저가 제품 효과 차이가 있어요?
근데
아, 이거 궁금했어요, 진짜.
와, 이게 참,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laughs> 그죠?
이게 사실 그러니까 고가라고 해서 좋다, 그다음 저가라고 해서 안 좋다도 조금 애매하긴 하고요.
네.
그럼 그 라이트 수가 많으면 더 좋은 거예요?
이게 옛날에는 라이트 수가 너무 없어요 해서 라이트 수를 늘렸잖아요.
네.
네.
병원에서 쓰는 엘이디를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네네.
엄청 밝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눈이 부실 정도로 밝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눈이 부실 정도로 밝은 그 강도와 라이트 수가 많다고 하더라도 그 강도가 훨씬 약하거든요.
음.
이 엘이디가.
아, 이게 숫자가 많아도 강도가 약할 수가 있구나.
숫자가 없는 것보다는 많은 게 그래도 좀 더 많은 양이 들어오겠죠.
임산부라든지 이런 분들이 써도 되냐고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쓰면 안 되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
아, 그러진 않아요. 이게 라이트라서 라이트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음. 아.
그리고 뭐 우리가 배에다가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아, 얼굴에만.
음, 그러니까 뭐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이 엘이디 아니고 원적외선 제품도 있는데 이런 것도 임산부들 써도 괜찮아요?
원적외선도 이제 얼굴에만 한다 하면 상관이 없겠죠.
네. 아, 왜냐면은 피부과 거 중에 뭐 고주파 이런 건 임산부한테 쓰지 말라 이런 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직접적으로 닿는 것들이잖아요. 어느 정도 피부에 멀리 떨어져서 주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고 얼굴 부위에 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임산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위나 이런 데는 사용을 하지 않으셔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너무나 진짜 쑥쑥들이 궁금한 거 다 너무 명쾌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저 이제 페이셜 마스크 박사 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너무
<laughs>
아, 아, 오늘 목소리만 출연해서 영 아쉽네요.
감사합니다. 아, 아쉬워요.
아, 그럼 다음에 한번 오시죠.
다음에 꼭 와주세요.
네. 또 다음에
<laughs> 너무
네, 네, 감사합니다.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 저희끼리 인터넷 자료 찾아보고 회사에서 준 자료들 이런 것만 봐서 알고 있다고 생각해도 좀 미심쩍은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어. 맞아요. 이렇더라 저렇더라 막 이렇게 카더라 하던 거가 아니라 진짜 전문의께서 어 저는 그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네. 음. 전문의한테.
팔로워분들이 임산부, 수유부 이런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거 사용해도 되나 안 되나 이거 되게 궁금했었는데 명쾌하게 답변해 주셔가지고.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는 또 개수가 중요한 줄 알았는데 그 또 세기도 주- 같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네, 구매하실 때도 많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밝기 맞아.
오늘 또 이렇게 저희의 궁금증을 명쾌하게 풀어주신 김홍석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너무 명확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취향 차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응. 맞아, 맞아. 맞아요.
자, 그러면은 또 저희의 각자의 취향을 반영해서 하나 뽑아봐야죠.
저희가 음. 뽑아봐야죠.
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요.
네.
아, 너무너무 고민되고 또 제가 써본 것도 있고 뭐 잡지 촬영하면서 또 뭐 방송하면서 그중에서 어렵게 어렵게 골랐습니다.
음. 네네. 뭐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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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나 아직도 고민 중인데.
<laughs> 저는요.
네.
짜자잔. 저는 DPC. 어, 방, 일명 박민영 엘이디 마스크인데요.
DPC. 어.
착용감을 좀 일로 뽑긴 뽑았어요. 저희가 리뷰할 때 여기 보면 아직도 묻어있는데 <laughs> 이렇게 그 메이크업이 많이 묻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여러 개가 돼 있잖아요. 했을 때 제일 편했어요.
음.
터치로 이렇게 작동 모드가 되어 있다는 게 너무나 편리했고 기능성 면에서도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저는 요거 일 위로 뽑았습니다.
음. 음. 전 아직도 고민 중이긴 해요.
네.
왜냐면 사실 제가 이거 뽑으려고 그랬는데 아만다님이 뽑았잖아요?
<laughs> 네네네네.
그럼 우리 두 개 똑같은 거 뽑으면 광고인 줄 아실 거 아니에요?
음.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른 걸 뽑아야 되나 싶기는 한데 그래도 저도 요 제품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한데. 음. <gasps> 맞아요, 맞아요.
저도 좀 이유가 있는데 아만다님이 언급해주신 뭐 그런 이유들도 있지만 일단 다른 거는 불빛 색깔이 빨간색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음. 어. 어, 어, 어.
근데 얘랑 뭐 얘 이렇게 몇 가지는 불빛 색이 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저는 이왕 홈 케어 할 거면 빡시게 하자 <laughs> 이런 의미에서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 게 좀 마음에 들었고요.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뭐 착용감도 괜찮았고, 어, 삼 분 웨이, 웨이브 모드 뭐 이런 것도 그냥 괜찮았고, 그리고 뭐 불빛의 세기 같은 것도 좋고, 무엇보다도 눈이 하나도 안 부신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작동 편하고 홈케어는 불편하면 안 쓰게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은 이제 기능만 봤을 때는 이거 셀리턴을 뽑고 싶었는데요.
음.
이게 좀 착용감이 사실 그렇게 편하지 않아서 어, 이게 이 등이었는데 일 등으로 올라오게 된 것 같아요.
저도 와 대박 이러면서 이거 레이저 대박이다, 이거 거의 피부과 수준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뽑아야 됐는데 저 아까 마지막에 급실망, 이거 뭐야?
이거요? 응. 응. 음.
이게 끝이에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네 그러지 않았나 싶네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정말 네, 저희 짜지도 않고 이렇게 했는데 저희들의 오늘 픽은
어, 저희 둘의 픽이 오늘 똑같아요. 음. 또 DPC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저희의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여러분.
그런 말씀 아시죠? 방방방 <laughs> 아시죠?
방송을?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주셔야 돼요.
자, 오늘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드디어 <laughs> 뷰티 디바이스.
음.
근데 진짜 꼼꼼하게 그리고 전문가 저희 피부과 선생님 그 의견까지 전부 다 들어봤는데 오늘 너무나 재밌었네요.
네.
그죠?
아니 우리 저번에 서른여섯 개 한 거는 facial 마스크 말고도 뭐 기기가 되게 많았어요.
음.
그것도 좀 살아남은 영상 있으면 좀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어, 우리 고생했는데 올려주실 거죠?
올려주실 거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오늘 저희 리뷰한 거 이외에도 또 삼십육 종 어, 뷰티 기기들 리뷰한 것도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어. 네.
그리고 맞다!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laughs> 네. 유튜브 가전주부와
인스타그래머 아만다가 함께하는 리뷰.
뭐든지 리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